대한민국의 하늘 위에서 전 세계를 향해 울려 퍼진 충격의 이름. 바로 KF-21 보라매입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한국이 독자적인 초음속 전투기를 실물로 공개하고 양산형까지 내놓을 것이라고 예상한 전문가는 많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 순간이 현실이 되었고, 지금 전 세계 항공 방산업계는 한국의 속도와 집념 앞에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KF-21 양산형 기체는 단순한 시제기 단계를 넘어선 실제 공군 전력으로 투입될 준비를 마친 전투기라는 점에서 엄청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곧 한국이 시험의 무대에서 전력화의 무대로 올라섰음을 선언하는 역사적 장면이었습니다. 수천 회의 비행시험을 무사히 수행하며 안전성과 신뢰성을 입증한 시제기 6대는 이제 역사의 뒤편으로 물러나고 새로운 주인공인 양산형 KF-21 이 전면에 등장했습니다. 이 기체는 더 이상 연구용 프로토타입이 아니라 실질적인 공군의 주력 전력으로 당당히 자리매김할 준비를 끝냈습니다. 공개 행사에서 보여진 것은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최첨단 항공기 생산 체계를 완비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였습니다. 눈앞에서 펼쳐진 초정밀 조립 공정, 1인치 단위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자동화 시스템은 한국이 얼마나 치밀하고 정교한 수준에 도달했는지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특히 사천 공장에서 촬영된 장면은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동체와 주요 부품이 자동화 설비에 의해 정확히 결합되는 과정은 마치 정밀시계의 기어가 맞물리는 듯한 완벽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품질 관리 체계를 기반으로 한 생산 능력은 단순한 군수품 제작이 아니라 미래 전투기의 기준을 새로 쓰는 수준이었습니다. 이처럼 안정적이고 대량 생산 가능한 체계는 한국을 단숨에 경쟁국 위로 끌어올렸고, 양산 경쟁력에서는 이미 세계 정상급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KF-21의 등장은 한국 공군의 단순한 신형 전투기 추가가 아니라 노후 전력의 전면 교체라는 역사적 전환점이기도 합니다. 수십 년간 한국의 하늘을 지켜온 F4와 F5 전투기들은 이제 임무를 내려놓고 KF-21 그 자리를 완벽히 대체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1500회가 넘는 비행시험을 통해 공중급유와 야간작전 능력까지 입증한 KF-21은 장거리 작전 수행 능력을 확보하며 한반도 전역은 물론 원거리 임무까지 소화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국 공군의 작전 반경이 한층 넓어지는 순간 주변국들은 긴장을 감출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해외 전문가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한국이 드디어 독자적인 전투기를 실물로 완성해냈다. 이는 단순한 군사적 성과가 아니라 항공기술사의 전환점이다 라는 평가가 나올 정도입니다. 특히 KF-21은 현재의 블록 1 수준에서 멈추지 않고 블록 2에서는 공대지 공격 능력까지 확보하며 블록 3단계에서는 내부 무장창과 강화된 스텔스 성능을 갖춘 KF-21X로 진화할 계획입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히 한 세대의 전투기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미래를 내다본 플랫폼 진화를 세계 앞에 제시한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청사진은 기존 강대국들의 독점 구도를 뒤흔드는 파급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생산 일정 또한 숨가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미 40대의 블록 1 기체가 계약되었으며 첫 번째 물량은 2026년 하반기부터 2028년까지 차례대로 한국 공군에 인도될 예정입니다. 장기적으로는 2032년까지 총 120대를 확보하여 공군의 주력 전투기로 완전히 자리 잡게 됩니다. 이는 단순히 한 나라의 군사력 증강에 그치지 않고 아시아 전투기 시장에서 한국이 신뢰할 수 있는 공급자로 도약하는 발판이 되고 있습니다. 수십 년, 길게는 100년 넘게 축적된 유럽 전통 강국들의 기술을 단숨에 따라잡은 한국의 속도는 그야말로 충격적이라는 말밖에 할 수 없습니다. KF-21의 가장 큰 경쟁력은 성능과 가격, 그리고 납기라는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충족시킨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뛰어난 전투기일 뿐 아니라 스마트 팩토리를 기반으로 한 효율적인 생산 체계는 짧은 납기와 낮은 단가라는 무기를 동시에 확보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동남아시아, 중동, 유럽의 새로운 수요국들이 한국 전투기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한국은 무기 수입국이 아니라 직접 설계하고 직접 생산하며 이제는 수출까지 주도하는 글로벌 방산 강국으로 우뚝 선 것입니다. 그만큼 세계는 긴장하고 있습니다. 불과 10년 전만 해도 초음속 전투기는 항공 선진국들의 전유물로 여겨졌습니다. 그러나 이제 후발주자인 한국이 눈부신 속도로 추격하며 실질적인 전력을 입증하자 유럽 강국들조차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군사 전문지는 한국산 전투기가 이제 막 양산 단계에 돌입했음에도 이미 유럽 항공업체들에게 실질적인 위협이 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칭찬을 넘어 한국이 세계 전투기 시장의 새로운 균형추로 등장했다는 의미였습니다. 이처럼 KF-21 보라매는 더 이상 연구실 속의 청사진이 아니라 실제로 하늘을 가르고 날아오르는 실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행은 단순한 시험이 아니라 세계 무대에 대한 선언입니다. 한국은 이제 당당히 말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기술을 수입하는 나라가 아니라 기술을 수출하는 나라다. 그리고 우리의 전투기는 세계의 하늘을 바꿀 준비가 되어 있다. 바로 이것이 KF-21이 지닌 진정한 의미이며 앞으로 우리가 다루게 될 이야기는 그 거대한 전환의 서막일 뿐입니다. KF-21 보라매의 양산형 공개는 단순히 대한민국 공군의 전력 강화 차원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세계 전투기 시장 전체에 충격파를 던진 사건이었습니다. 프랑스와 스웨덴, 독일과 영국 같은 전통 강국들이 오랜 세월 쌓아온 기술 독점 구도를 한국이 단숨에 뒤흔든 것입니다. 특히 메탈 디펜스 프랑스와 같은 유럽 언론은 한국의 KF-21 이 라팔과 유로파이터 타이푼을 위협하는 새로운 변수로 등장했다고 분석했습니다.
불과 10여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 이제 현실로 다가온 것입니다. 유럽 전통 방산 강국들의 초조함은 여러 보도에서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라팔은 프랑스가 자존심을 걸고 만든 기체였고, 유로파이터 타이푼은 다국적 협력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 기체는 개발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늘어나면서 가격 경쟁력을 상실했고, 납기 지연은 이미 업계의 고질적인 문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반면 한국의 KF-21은 상대적으로 합리적인 가격과 짧은 인도 기간을 내세우며 시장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유럽 항공업계를 긴장시키는 핵심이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자동화 설비와 스마트 팩토리 기반 생산 체계를 적극 도입해 생산성을 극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세계 각국이 무기 납품 지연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은 신속하고 안정적인 납품을 보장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국가로 떠올랐습니다. 이는 단순한 생산 기술이 아니라 국가적 신뢰를 보여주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무기 수출에서 신뢰는 곧 경쟁력이고 KF-21은 바로 그 신뢰를 무기로 세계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매체는 더 나아가 KF-21이 단순한 신형 전투기가 아니라 검증된 기술과 미래지향적 업그레이드 계획을 동시에 품은 플랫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블록 1을 시작으로 블록 2에서 공대지 및 대함 능력을 추가하고 블록 3에서는 내부 무장창과 스텔스 성능을 강화한 KF-21X로 진화한다는 로드맵은 전 세계 전문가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라팔이나 F-152X 같은 기존 강자들이 현재 성능에 안주하고 있는 사이 한국은 미래를 내다본 청사진을 제시하며 판도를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유럽 내부의 상황은 결코 녹록지 않습니다. 영국, 일본, 이탈리아가 협력 중인 GCAP 사업은 국가 간 이해관계 충돌과 막대한 비용 문제로 지지부진합니다. 프랑스와 독일이 추진 중인 FCAS 역시 기술 분담과 예산 갈등으로 삐걱거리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 속에서 KF-21은 가격 경쟁력, 개발 리스크, 납기 준수 능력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동시에 확보하며 신뢰할 수 있는 대안으로 부상했습니다. 결국 유럽 시장에서조차 한국산 전투기를 외면하기 어려운 상황이 점점 더 구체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의 약진은 단순한 기술력 과시를 넘어 전략적 파급력을 가졌습니다. 영국은 최근 한국과 방산 공동 수출 협정을 체결하며 긴밀한 협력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교 제스처가 아니라 실질적인 이해관계에서 비롯된 결정이었습니다. 미국의 F-35 생산 지연으로 인해 영국 내 전력 공백이 현실화되자 일부 전문가들은 추가적인 F-35 도입 대신 KF-21을 검토해야 한다는 주장을 공개적으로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한국이 유럽 전통 강국들의 뒤를 바짝 추격하는 수준을 넘어 오히려 그 대안을 제시하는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한국의 독자 엔진 개발 계획입니다. 현재 KF-21은 미국산 F414 계열 엔진을 사용하고 있어 수출 과정에서 미국의 무기 통제법에 따른 승인 절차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중심으로 독자적인 터보팬 엔진 개발이 박차를 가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75% 이상의 부품 국산화율을 달성했으며 2032년까지 99% 이상을 국산화하겠다는 목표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 목표가 실현된다면 KF-21은 진정한 의미에서 100% 한국산 전투기로 완성되며 특정 국가의 수출 규제에 휘둘릴 필요가 없어집니다. 이는 곧 글로벌 시장에서의 자유로운 경쟁력을 의미합니다. 세계 각국의 시선은 점차 KF-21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싸고 성능 좋은 전투기가 아니라 미래 작전 환경에 따라 유연하게 진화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는 점이 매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유럽 언론들은 KF-21은 단순한 후발주자가 아니라 새로운 흐름을 이끄는 선도국의 무기가 될 수 있다 고 평가했습니다. 이 말은 곧 한국이 더 이상 주변부가 아닌 중심으로 올라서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결국 이번 KF-21의 등장은 단순한 군사장비의 발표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한국이 이제 무기 수입국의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독자적인 최첨단 무기를 생산하고 수출하는 글로벌 방산 강국으로 도약했음을 알리는 선언이었습니다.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꿈이 이제 현실로 완성된 것입니다. 세계는 지금 새로운 전투기의 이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KF-21 보라매입니다. KF-21 보라매의 등장은 아시아를 넘어 유럽과 중동까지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의 움직임은 세계 방산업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위협이 여전히 짙게 드리우는 안보 환경 속에서 폴란드는 자국 공군의 전력을 보강하기 위해 새로운 파트너를 찾고 있었고, 그 해답이 한국의 KF-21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국방자문위원회는 최소 150대 이상의 전술기를 보유해야 한다는 분석을 내놓았지만 현재 F-16과 도입 예정인 F-35를 모두 합쳐도 130대 남짓에 불과합니다. 이 공백을 메우기 위한 최적의 선택지가 바로 KF-21이라는 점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폴란드는 이미 FA-50 경공격기를 대량 도입하며 한국산 항공기의 성능과 신뢰성을 체험했습니다. 납기 지연 없이 신속하게 공급을 완료한 한국의 약속 준수 능력은 폴란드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미국산 전투기들은 계약 과정이 길고 까다로운 절차 때문에 공급에 오랜 시간이 소요되지만 한국은 단기간에 실제 전력을 인도하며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임을 입증했습니다. 그 결과 폴란드 언론은 공개적으로 KF-21을 서둘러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더 나아가 폴란드는 단순 구매를 넘어 KF-21 외 블록 업그레이드 개발 과정에 공동 참여하고 싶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라 전략적 협력 관계로 발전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미국과의 동맹 관계를 유지해야 하는 폴란드가 굳이 한국과 긴밀한 협력 의지를 보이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한국이 보여준 성실한 납기 준수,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검증된 성능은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찾기 힘든 조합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F-35의 높은 가격과 생산 지연으로 골머리를 앓던 폴란드는 한국이야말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라는 결론에 도달한 것입니다. 한국과 폴란드의 협력은 이미 육군과 해군 전력에서도 진행 중입니다. K2 전차, K9 자주포, FA-50 전투기 등 대규모 계약이 체결되었고, 폴란드는 이 무기들을 통해 한국산 무기의 신뢰도를 직접 경험했습니다. 이제 공군 전력의 핵심인 KF-21까지 협력 범위를 넓힌다면, 이는 유럽 대륙 전반에 걸친 방산 지형을 뒤바꿀 수 있는 거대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처럼 분담금 문제로 프로젝트에 계속 갈등을 빚는 국가와 달리 폴란드는 실제 전력 공백을 당장 메워야 하는 실질적 수요국이기에 한국과의 협력이 더욱 탄탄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실제로 유럽의 여러 나라들은 한국산 무기에 대한 관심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카타르, 필리핀, 사우디아라비아 등 다양한 국가들도 KF-21의 도입 가능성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 전투기가 단순한 국산 무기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 실질적인 대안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KF-21의 등장은 이제 한국 방산업계의 자부심을 넘어 세계 안보 판도를 재편할 수 있는 변수로 떠오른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평가가 긍정적인 것은 아닙니다. 국내 일부에서는 여전히 KF-21의 수출 전망에 회의적인 시선을 보냅니다. 4.5세대 전투기가 과연 5세대, 6세대로 진화하는 세계 경쟁 속에서 설 자리가 있겠느냐는 비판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실제로 대규모 양산 체계를 갖추고 시제기를 띄워 성능을 입증한 국가는 극소수에 불과합니다. 유럽 주요 국가들은 군비 축소 여파로 자체 생산량이 한정적이며 일본과 스웨덴의 전투기는 가격과 성능 불균형 문제로 수출 시장에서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KF-21은 합리적인 가격, 뛰어난 성능, 빠른 납기라는 세 가지 조건을 동시에 충족하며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KF-21은 미국 무기체계와의 호환성까지 확보하고 있어 나토 체계에서도 문제없이 운용이 가능합니다.
동시에 독일, 영국 등 유럽산 무기와도 연동이 가능하다는 점은 국제시장에서 큰 장점입니다. 무엇보다 유지비가 저렴하고 성능 대비 가격이 뛰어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운영 비용을 줄이려는 국가들에게는 최적의 선택지가 됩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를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국가 안보 전략 전반을 재설계하는 문제로 이어집니다. 그렇기에 폴란드를 비롯한 유럽 국가들이 한국산 전투기를 점점 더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폴란드가 KF-21 도입을 통해 얻을 수 있는 것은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어섭니다. 공동개발 참여는 기술 이전과 산업협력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곧 유럽 내에서 한국과의 전략적 동맹을 강화하는 결과로 직결됩니다. 이미 FA-50과 K9을 통해 한국의 신뢰를 확인한 폴란드가 이제 KF-21을 통해 미래항공 전력까지 함께 구축하겠다는 구상을 드러내고 있는 것은 대단히 상징적입니다. 이는 한국이 단순한 무기 공급자들 넘어 전략적 파트너로 격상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세계는 지금 한국의 선택과 움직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KF-21이 단순히 한 나라의 전투기를 넘어 다국적 협력과 신뢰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순간이 눈앞에 다가온 것입니다. 폴란드와의 협력은 그 출발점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어떤 나라들이 한국의 전투기를 받아들이며 어떤 연합이 형성될지, 이는 국제 안보 지형 전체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KF-21 보라매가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중동의 하늘 또한 KF-21 보라매의 이름 앞에서 요동치고 있습니다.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의 반응은 한국 방산산업에 있어 거대한 분수령으로 기록될 수밖에 없습니다. 석유와 건설 분야에서 전통적으로 한국과 협력해온 사우디가 이제는 국방과 방산이라는 전략적 분야에서 한국을 주요 파트너로 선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우디의 비전 2030은 단순한 산업 다각화를 넘어 자국군의 현대화와 방산 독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목표에 맞물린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사우디는 현재 중동에서 가장 강력한 공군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F-15, 유로파이터 타이푼, 토네이도 IDS 등 다양한 최신 서방 전투기를 운용하며 장거리 정밀 타격 능력에서도 그러나 문제는 이 전력이 지나치게 외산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세계적 수준을 자랑합니다.
무기 단가는 계속 오르고 유지 보수는 까다롭고 무엇보다 지정학적 변수에 따라 공급망이 불안정해질 경우 치명적인 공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약점이 존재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미국조차 자국 내 생산을 우선시하며 중동 고객들을 후순위로 미루는 사례가 반복되자 사우디는 새로운 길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 해답 중 하나가 바로 대한민국의 무기 체계였습니다. 한국은 이미 K9 자주포, 천궁2 방공 시스템, 다연장 로켓 등 다양한 무기 수출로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여기에 더해 KF-21 보라매까지 사우디의 잠재적 후보군에 오르자 중동 전체의 시선이 한국으로 쏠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우디는 단순히 무기를 구매하려는 것이 아니라 현지 조립과 기술 이전까지 포함한 협력 구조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이 가진 유연한 조건 제시 능력과 맞물리며 양국 간 전략적 이해가 극적으로 일치하게 되는 지점입니다. 특히 사우디는 한국의 K9 자주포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호주, 노르웨이, 폴란드, 핀란드 등 선진국에서 성능이 입증된 K9는 장거리 화력과 기동성, 정비 용이성으로 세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은 무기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이를 현지 조립 방식으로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며 단순 구매를 넘어 기술 확보와 산업 육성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흐름이 KF-21까지 이어지면서 사우디는 장차 수백 대 규모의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사우디 왕세자 무함마드 빈 살만은 KF-21의 발전 계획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알려졌습니다. 블록 2에서의 공대지 능력 확장, 블록 3에서의 내부 무장창과 스텔스 성능 강화, 그리고 장기적인 업그레이드 가능성은 다양한 전장 환경에서 작전을 수행해야 하는 사우디에게 매력적인 조건이었습니다. 일부 보도에서는 사우디가 300대 이상의 KF-21 도입 계획을 내부적으로 검토 중이며 초기 물량은 전략적 요충지에 우선 배치한 뒤 점진적으로 전력화를 확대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단순한 계약을 넘어 국가적 전략을 바꾸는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KF-21은 사우디의 입장에서 단순한 전투기가 아닙니다. 미국의 F-35가 정치적 조건과 가격 부담으로 답보 상태에 있는 상황에서 KF-21은 4.5세대 이상의 플랫폼으로 실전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갖춘 대안으로 떠오른 것입니다. 게다가 천궁2 같은 한국산 방공체계는 이미 실전 배치 이후 높은 만족도를 입증했고, 이는 사우디가 한국 무기에 대한 신뢰를 더욱 공고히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경험과 신뢰가 쌓이며 사우디는 한국을 단순한 공급국이 아닌 전략적 협력국으로 끌어올리려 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의 국방 예산은 연간 300조 원에 달하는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무엇보다 이들은 현금 거래로 대규모 무기를 도입할 정도로 자금력이 막강합니다. 그러나 그만큼 무기 선택에 있어 기술력과 실전성을 최우선으로 두고 있습니다. 과거 러시아산 무기를 검토했던 사우디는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러시아 기술의 신뢰성에 의문을 갖게 되었고, 결국 미국도 러시아도 아닌 제3의 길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길목에서 대한민국의 KF-21이 가장 매력적인 후보로 떠오른 것입니다. 사우디의 관심은 단순한 전투기 구매에 머물지 않습니다. 공동 개발국으로서의 지위를 원하고 있으며 나아가 한국과 함께 차세대 방산 생태계를 구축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는 곧 인도네시아가 분담금 문제로 프로젝트에서 멀어지는 동안 새로운 중심축이 사우디로 이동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빈살만 왕세자가 KF-21 공동개발국으로 한국과 공식 파트너십을 체결하길 희망한다는 소식은 단순한 구상이 아니라 전략적 선언에 가깝습니다. 한국 정부와 방산업계 역시 이러한 움직임에 발맞추고 있습니다. 이미 로봇 기반 자동화 생산 시스템을 통한 스마트 팩토리 구축이 진행되고 있으며 무인기 기술을 접목한 차세대 생산 공정까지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생산량을 늘리는 차원을 넘어 가격 경쟁력과 품질 신뢰도를 동시에 확보하는 구조적 전환을 의미합니다. 만약 사우디와의 대규모 수출 계약이 현실화된다면 한국 항공우주산업은 단숨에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결국 사우디와의 협력은 한국 방산업계에 있어 단순한 수출 계약이 아닙니다. 이는 한국이 글로벌 방산 강국으로 도약하는 전환점이며 KF-21 보라매가 세계 전투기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게임 체인저로 부상하는 순간입니다. 사우디의 선택은 단순한 구매가 아니라 한국과 함께 미래 전장의 패러다임을 설계하는 파트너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KF-21이 자리할 것입니다.